아, 날씨 존나 덥다 진짜. 아, 뭔 씨발 텃밭을 갖고. 뭐해? 빨리 와.
와, 여기 다 해야 됩니까?
여기 잡초 다 뽑아야 돼.
와, 잡초 너무 많은데?
미치겠네 진짜. 아, 진짜 어이가 없어. 아니, 여기서 씨발 식물이 자랄 것 같아? 어? 경민아.
예.
식물이 여기서 자랄 것 같아? 딱 봐도 땅 존나 딱딱한데 여기서 뭘 키우겠다는 거야?
저도 이해 안 갑니다. 저 목마른데 물 한잔 하십니까?
물 있어? 뭔 씨발 수통해가지고 오고 있어. 이거 존나 더러워 병신아. 미치겠네.
<coughs>
뭐하냐?
아, 사례드렸습니다.
여기부터 저기까지 네가 하고 내가 저기부터 여기까지 할게.
이걸로 합니까?
어. 뭐해 빨리! 빨리 삽 들어. 장갑 끼고. 내 거 없어?
예?
내 거.
어떤,
장갑. 내가 몇 번 얘기했냐 내 거 챙기라고. 어? 예, 행복한님. 알겠습니다. 갔다 온다.
다녀오십시오.
뭐해?
벌레 있어.
행복한 이거 주래.
와!
텃밭 너 쓰레기 버리고 와. 아우 씨발. 예초병을 부르던가 씨발. 예초병은 딴 데다 다 포진시켜놓고는 개새끼가.
아, 흙. 이거 언제 다 뽑아.
야, 난 저거까지 다 했는데 니 이거 뭐해? 뭐하냐고.
알겠습니다.
오, 씨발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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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! 오, 오, 씨발, 와.
오! 아, 아. 와, 작업 존나 열심히 했더니 전투가 존나 더러워졌어요. 참 군인은 전투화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됩니다. 이 정도는 깔끔. 나머지 한쪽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패스. 오늘 전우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충성!